시골에서 명절에 마주치면 안 좋은 이상한 일들. 시골에서 명절에 가보면 정말 이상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더라. 한번 내가 할아버지 댁에 명절 때 가는데 그때부터 이상한 일들이 연이어 일어났어. 우선 내가 도착하자마자 무슨 소리가 이상하게 들렸어. 작은 아기 울음소리가 들리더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아버지들은 그냥 웃으며 맞이해줬어. 그래서 이상했는데 이상한 것은 그게 끝이 아니었어. 식사를 하러 들어갔는데 그때부터 음식이 정말 이상하게 생겼어. 콩나물이라는 나물 반찬이 있는데 그냥 콩나물 모양처럼 생긴 게 아니라 정말 정체를 알 수 없는 덩어리 같았어. 흔들리면서 움직이고 눈치를 보며 나를 쳐다보더라고. 하지만 할아버지들은 그것도 아무렇지 않은 듯이 서로 웃으며 먹고 있었어. 나는 정말 소름이 돋았지만 아무래도 내가 쉽게 놀랄 것 같지 않아서 나도 그냥 입에 넣어 먹었어. 그리고 더욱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 식사가 끝나고 나서 우리는 거실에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 그때 갑자기 할머니의 시계 소리가 들려와서 내가 시계를 보려고 했는데 일단 할머니의 손목을 들여다봤는데 시계였어. 그런데 이 시계가 정말 이상했어. 바늘이 가는 것이 아니라 시계 자체가 회전하더니 할머니가 웃으며 시계를 봤어. 그때 심장이 멎을 듯한 떨림이 내 몸을 휩쓸었다. 시계가 내 얼굴을 비추면서 거울처럼 나를 반영해주던 시계였어. 나는 정말 몹시 놀랐고 한결같이 시계는 움직였어. 그 순간 나는 내가 보이던 거울을 소리치며 내려쳤어. 그러자 시계도 바닥에 떨어져서 깨졌어. 할머니의 시계가 깨지자 할아버지들이 갑자기 침묵에 휩싸였어. 나는 주위를 둘러보니 모두가 얼굴을 찡그렸고 어떤 이들은 심장이 멎을 것 같은 무서운 표정을 지었어. 그런데 이게 제일 무서웠어. 지금껏 할아버지들이 이런 표정을 한 적이 없었거든. 그때 시계 깨진 소리 뒤에 이상한 울음소리가 들린 거야. 그 소리가 점점 커져서 거실을 가득 채워갔어. 가족들이 진도록 불안해지고 몇몇은 무서움에 죽어라 울기 시작했어. 나도 당황해서 서둘러 밖으로 도망쳤어. 밖으로 나오니 할아버지 집 주변에는 늪이 있는 안개가 서린 시골 풍경이 펼쳐져 있었어. 날씨는 이상하게 어두워지고 촉촉한 공기가 몸에 달라붙는 느낌이었어. 어딘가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지만 난 그냥 계속 달려갔어. 속이 떨리는 채로 주변을 살펴보니 귀신 같은 인간 모습을 한 수대장들이 저 멀리 모여서 우리를 바라보고 있었어. 그들은 보통 사회에서는 볼 수 없는 무서운 모습을 하고 있었어. 난 당황해서 소리를 질렀어. 그리고 우리 아빠가 갑자기 출혈을 일으키며 쓰러져서 놀라 떨리는 목소리로 어머니에게 도움을 청했어. 하지만 어느 순간 어머니의 목소리는 어디선가 이상하고 불안한 웃음소리로 변했어. 그 웃음은 점점 크고 무섭게 들려와서 나는 결국 내 목소리를 찾아 소리쳤어. 그런데 나는 어머니의 얼굴이 변하면서 그 자리에서 사라지는 걸 보게 되었어. 나는 겁에 질려서 발이 떨리며 도망쳤어. 내 가족은 하나 둘씩 사라지고 나 혼자만이 그 저주의 힘을 견디며 살아남았어. 나는 명절에 가족들과 어울리지 않고 혼자 숨어 있기로 결심했어. 그리고 명절마다 무서운 일들이 일어나더라. 구독, 좋아요 해줘야 해.